얼마 전 인기를 끈 일본의 한 유명 맛집에서 마약 타코야키를 판매했는데 진짜 마약을 넣고 판매하다 적발돼 일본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리고 타코야키에 들어간 마약은 코카인으로 밝혀졌는데요. 대체 코카인은 무엇이길래 음식에까지 넣고 판매를 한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삼 대 마약 중 하나인 코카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코카인은 기원전 삼천 년경부터 안데스산맥을 비롯한 남미 서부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마약으로 코카나무의 잎에서 추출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의 제약회사인 머크사에서 상용화에 성공하여 초기에는 우울증 등의 정신병을 치료하는 유용한 약으로 쓰였고 자양강장 효과도 있기에 마취제가 없던 시기에는 마취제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의료용 진통제로서 주로 코와 눈물관 수술에 쓰입니다. 하지만 코카인을 대체할 수 있는 인공국소 마취제의 사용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코카인의 의료적 사용은 줄어들었습니다. 대마에 비해 단가가 비싸 미국에서 주로 부유층 백인의 일탈 상징이었던 코카인. 하지만 저렴하게 개량한 크랙 코카인이 보급되면서 흑인 및 히스패닉에게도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삼합회도 남미에서 미국을 거쳐 중국으로 코카인을 몰래 들여오기 시작하며 코카인은 범죄 조직의 자금줄이자 상징이 되었습니다. 코카인의 중독 증상은 무엇일까요? 강력한 각성제인 코카인은 중독될 시 수면장애, 인성장애 등의 정신적 장애가 생기고 폭력, 반사회적인 행동의 증가 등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피부 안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을 느끼는 환촉, 환각 및 편집성 망상 등의 정신적 장애로 나타나며 중독이 심한 경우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본의 그 가게는 왜 타코야키에 코카인을 넣었을까요? 해당 가게는 타코야키 주문 시 비밀코드를 말하면 음식과 함께 코카인을 포장해 고객에게 건네주는 마약 거래처일 뿐 타코야키 안에 코카인을 넣어서 만든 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보통 코카인은 호흡기를 통해 섭취하던데 먹어도 상관없는 걸까요? 코카인은 입으로 섭취하면 마취 효과만 보일 뿐 마약 작용은 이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영화 혹은 드라마에서 경찰들이 수사 도중 흰 가루가 보이면 조금 찍어 먹으며 코카인을 판별하는 모습 또한 같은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약 청정국으로 알려졌던 한국이 더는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재벌 이 세들의 마약 소식과 세관에 적발되는 양은 나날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클럽가를 중심으로 젊은이들 사이에 퍼져나가는 마약. 혹여라도 누가 권한다면 절대 거절하세요.
한국은 마약 청정국이란 말은 옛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최근엔 특히 젊은 층으로 마약 범죄가 늘어나자 당국이 어젯밤 서울 강남 일대 클럽 합동단속에 나섰습니다. 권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젯밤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 서울 강남 한복판입니다. 경찰.